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으로 나가실 분들은 6번 출구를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1번 출구는 매우 복잡합니다. 거듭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으로 나가실 분들은 6번 출구를 이용해서 나가시면 편리하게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SBS에서 또 언론 노동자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국민들 앞에 진실의 목소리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심인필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너무나 가슴 아픈 우리 MBC에서 해직당하고 고통받고 있는 언론 노동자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MBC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MBC 정영하 위원장님 자리에 계신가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정말 안녕하십니까? 저 청와대 아직까지 박근혜가 남아있는데 안녕하십니까?
네, 정영하 부위원장님 계시면 잠시 후에 무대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집회 추산 60만 명, 경찰 추산 16만 명이랍니다. 절대 16만 명 소리 넘기면 안 됩니다. 모두 함성!
지금 배후 방향 앞쪽으로는 더 이상 진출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저는 울산에서 올라온 심현태라고 합니다.
잠시 민주노총 지도부와 함께 언론노조 배후 행진 방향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자리에 전국 각지에서 모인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 박근혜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잠시 이 자리를 지키면서 계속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우리 청년들, 바로 앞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 청소년들과 이 자리 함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퇴진을 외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네, 박근혜 들으십시오. 귀를 열고 들으십시오. 누가 뭐래도 우리는 주권자입니다.
우리 언론노조 동지들 옆을 지나는 우리 대학생 청년 동지들에게 기운 내라고, 청년들 힘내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주권자가 명령하는데 무엇을 고민하십니까? 대통령 당신 대선 후보 시절 포스터에 뭐라 적으셨습니까? 준비된 여성 대통령 준비되신 거 맞습니까?
네, 우리 청년 희망입니다. 자, 청년들 힘내라고.
최순실이 대신 준비된 거 아닙니까?
자, 응원 노래 나갑니다.